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라 뭐라 그랬어? n제곱을 그냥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래요. 자, 일 번, 이 번은 그냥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생각해 보라는 문제고, 삼 번이 진짜 물음이 될 거단 말이야. 그러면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이런 것들을 직접 조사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에프 일이란 무슨 뜻일까요?
일의 제곱을 사로 나눴을 때
요 n자리에 일 넣어서 계산하면 되잖아, 그죠? 즉 일의 제곱, 일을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뭘까?
일,
일이죠. 에프 이란 이의 제곱을 사로 나눠라.
영,
사를 사로 나누겠다. 나머지는 영입니다. 에프 삼은 뭘까요?
일,
삼의 제곱인 구를 사로 나누겠다. 나머지는 일이 됩니다. 에프 사는 십육을 사로 나누겠지? 다시 영입니다. 에프 오는 이십오를 사로 나누겠지? 이십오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라는 겁니다. 계속 해보니까 어떤 느낌이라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반복이 될 거다 이런 뜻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짝수일 때는 어때? 무조건 영이 됩니다. 자, 짝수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 짝수는 다른 말로 그냥 이의 배수라 표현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케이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K는 어떤 자연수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 그렇다면 이 케이라는 것을 전체 제곱을 하게 되면은 사 케이 제곱이라 할 수가 있습니까?
네.
그러면 사 곱하기 어떤 숫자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의 배수라고 볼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지. 사의 배수를 사로 나누겠다. 나머지는 무조건 영이라는 뜻인 거예요. 됐어? 그 다음에 홀수를 생각해보자 라는 것은 자연수가 일, 이, 삼, 사 커지고 커진다라고 했을 때 홀짝으로만 이야기한다면 일은 홀수, 이는 짝수, 삼은 홀수, 사는 짝수, 즉 홀짝, 홀짝, 홀짝 이렇게 가잖아. 그럼 짝수에서 일을 더하거나 짝수에서 일을 뺀다면 얘들은 홀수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라. 그래서 홀수라고 하는 것은 n, 이 홀수다. 홀수는 뭐라고 표현이 되느냐? 이 케이라는 거에서 일을 뺀 걸로 일반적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그럼 케이에 일 넣으면 일, 이 넣으면 삼, 삼 넣으면 오. 홀수가 쪼로록 표현이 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면 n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 케이 빼기 일을 전체 제곱을 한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전개한다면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앞뒤 플러스 일 맞습니까? 그럼 이만큼이 무조건 사의 배수잖아, 그치? 사 곱하기 뭐니까 나머지는 일이 무조건 된다는 뜻인 거야.
따라서 이런 규칙들을 우리는 생각해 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홀수들은 몽땅 일이고 짝수들은 몽땅 영이란 뜻인 거야. 홀수가 몇 개 있습니까? 열 개. 짝수가 열 개. 그래서 십이 될 수밖에 없다.